반갑습니다. 정직하게 판매하는 금은방 청년입니다. 금일도 출고되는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번 고객님께서는 경남 거제시에서 이렇게 무려 제품을 두 개나 주문을 해주셨는데요. 가까이서 한번 제품을 보여드리면 어, 지금 이 제품은 네, 재물복 비유 뱅글 팔찌이고요. 그리고 요거는 지금 행운의 물고기 팔찌입니다. 재물복을 가져다주는 이렇게 비유 한 마리가 들어가져 있고요. 나머지 전체 형태는 네, 뱅글 타입으로 커팅볼이 들어가져 있습니다. 굉장히 이쁘게 제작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잠금 방식은 붕어 잠금에 이렇게 여유줄 이 센티미터 하트 딸랑이까지 해서 굉장히 이쁘게 제작을 해드렸습니다. 십팔 케이로 제작이 되었고요. 이렇게 중량이랑 길이에 여유줄 이 센티미터 달아드렸고 색상까지 해서 꼼꼼하게 작성을 해드렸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물고기 한 마리가 지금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. 그 다음에 형식은 지금 거의 반뱅글 형식으로 이쪽에 양쪽으로 해서 들어가져 있고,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체인으로 얇게 해서 제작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잠금부는 예, 붕어 잠금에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유줄 이 센티미터의 딸랑이까지 해서 굉장히 이쁘게 제작을 해드렸습니다. 십팔 케이로 제작이 되었고요. 중량이랑 길이, 색상까지 해서 꼼꼼하게 작성을 해드렸습니다. 항상 믿고 맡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